자, 해가 마이너스 삼 또는 x가 사보다 클 때 얘네들도 뭐 A, B, C에 대한 순서가 있네. A가 A, 아니죠. X가 A가 있고 X가 B보다 크고 X가 B보다 작고 또는 X가 C보다 크다 라고 되어 있네. 뭐 일단 어 위에 거를 파란색으로 하자. 얘가 파란색, 얘가 분홍색. 어, A 작다, B 이렇게. 그 다음에 뚫려 있고 이렇게 C다. 그러면 여기에 대한 공통인 해는 여기랑 여기가 속하잖아. 그래서 A가 아 X가 A보다 작고 X가 C보다 크다. 근데 얘래. 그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고 C는 사라는 게 나오네. 맞지? B가 뭐 어디 있든. 그러면은 얘를 만족시키는 최대값과 최소값 사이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이야. 일, 사 마이너스니까 x는 마이너스 일 이상 사 이하가 되겠네. 그럼 최대값 사, 최대, 최소값 마이너스니까 답은 삼. 이렇게 되겠지.